안녕하세요. 헤어 디자이너 초희진입니다. 오늘 고객님은 지금 바쁘신 관계로 머리도 자르지 못하고 염색도 못하고 그래서 뿌리도 많이 자라고 새치도 좀 나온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조금 깔끔한 느낌을 주고자 호불호가 좀 많이 갈리지 않는 댄디 스타일로 해드리기로 결정을 하였고요. 댄디 스타일 같은 경우는 사이드 머리와 뒷머리는 좀 짧게 자르고요. 윗머리, 앞머리는 길이감이 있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윗머리의 길이를 먼저 설정을 할 때 이마의 한 중간 정도로 떨어지는 길이가 개인적으로 조금 가장 이런 질감이나 이런 텍스처를 표현하기가 되게 괜찮았거든요. 그래서 그 길이로 잘라주는 거를 저 개인적으로는 추천을 하고요. 앞머리 같은 경우는 이마가 이제 M자 라인이 있으신 분들은 각도를 들게 되면 M자가 비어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각도를 좀 다운시켜서 잘라주는 거를 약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뒤에는 보이지 않지만 이런 뒷 볼륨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뒷머리 같은 경우도 밑에 쪽, 이 nape 쪽은 좀 길이감을 좀 짧게 잘라서 이 목선과 이 목 라인의 이 쉐입이 조금 이렇게 달라붙는 느낌으로 잘라주고요. 그 윗머리 같은 경우는 이제 밑에 잘랐던 것보다 좀 길게 잘라서 약간 볼륨감을 형성해주는 그런 스타일로 지금 커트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렇게 자르게 되면 옆에서 봤을 때 자연스러운 이 뒷장구의 느낌으로 볼륨이 사는 거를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사이드 머리 같은 경우도 이제 구렛나루 쪽은 좀 짧게 자르고요. 윗머리로 갈수록 좀 길게 잘라주는데요. 귀 쪽에 걸리는 머리가 뻗쳐서 지저분해 보일 수가 있잖아요. 그 부분은 귀 라인에 따라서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면은 오히려 좀 더 깔끔한 댄디 스타일로 연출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커트가 어느 정도 끝났고요. 이제 모발을 이제 건조를 하게 되면 모발이 엄청 퇴색된 걸 보실 수가 있죠. 염색이랑 색깔도 다르고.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좀 잡기 위해서 톤 다운 염색을 할 거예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새치가 조금 있으시기 때문에 새치 커버도 되는 톤 다운 약간 natural brown 컬러로 이제 염색을 바르고 있고요. 이제 사이드 머리랑 이제 nape 쪽 머리는 짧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은 아무래도 약액을 좀 많이 바르던가 아니면 첫 번째로 터치를 해주는 게 윗머리랑 이런 컬러 매칭, 컬러의 통일성을 주기에는 가장 좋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많이 새까만 부분은 염색약을 좀 많이 도포해 주는 거를 개인적으로 추천을 하고 있고, 저 또한 고객님들에게 그렇게 시술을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염색약을 깔끔하게 지금 발라놓은 상태고요.
윗머리랑 옆머리 살짝 분리해서 발라 놓았습니다. 이제 염색을 하고 20분 정도가 흐르고 두피를 바르고요. 나온 상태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전에 모발 파마를 하셨나봐요. 그래서 좀 부시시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모발 건조를 하고 가볍게 이제 드라이를 하고 스타일링만 하면은 이제 마무리가 됩니다. 이게 시술 전이고요. 이게 이제 제가 댄디 스타일로 깔끔하게 시술해 드린 후에요. 왼쪽이 before, 오른쪽이 애프터입니다. 확실히 시술 전과 시술 후의 차이가 느껴지시죠? 지금까지 초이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